안녕하세요. 힐링 노하우 쏘울쌤이에요. 아, 오늘도 고관절 풀기에 대해서 스트레칭 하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. 어, 제가 이제 쭉 찍어 왔는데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그 몸 상태가 다 똑같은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초급, 중급, 고급 이렇게 나눠서 지금 찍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보시고 정말 제 영상이 아주 쉽게 되시는 분들도 있고요. 어, 정말 아주 초급이라고 저는 올려드렸는데 그거조차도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어, 그리고 이제 보시면서 어, 나는 쏘울쌤보다 더 몸이 좋아 해서 어, 이제 또 굉장히 쉽게 보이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, 조금 이제 고급편도 어, 제가 준비를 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모든 분이 다 하시는 거는 아니고요. 초급부터 이렇게 올라오셔서 몸을 좀 다지고 올라오셔서 중급 또 해보시고요. 저번 시간에 보여, 어, 해드렸던 거요. 그 다음에 또 오늘 것도 해보시고요. 이렇게 차근차근 하시는 거예요. 그리고 또 의외로 어, 또 차분히 하시면 오늘 것도 어렵지 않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너무 큰 부담 갖지 마시고요. 어, 한번 해보세요. 음. 자, 일단 다리를 좀 넓게 벌리실 거고요. 어, 이렇게 한쪽 무릎을 구부려서 옆쪽으로 놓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이 앞쪽 있는 무릎이 직각을 이룰 수 있게 자세는 점점 이렇게 낮춰주세요. 자, 앞쪽 무릎은 직각이에요. 무릎이 발끝보다 튀어나가지 않게 이 자세 유지하시고요. 예, 어느 정도 내가 중심을 잡을 수 있으면 살짝 도는 거예요. 돌아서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이거 런지 자세예요. 근데 이제 저는 이 런지 자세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요. 어, 이 런지 자세가요, 이 장요근에 굉장히 좋아요. 요렇게 앞쪽에 있는 장요근 있잖아요. 좋은데 더 좋은 건 뭐냐면 이 상태에서 이렇게 내려가시는 거예요. 내려가서 저 보세요. 무릎 닫고요. 발등을 바닥에 댔어요. 그래서 충분히 이렇게 내려가 주시는 거예요. 어, 그러니까 아까 런지 자세보다는 힘은 덜 들어가지만 스트레칭 되는 각도는 굉장히 크거든요. 자, 충분히 내려갔어요. 자, 이 앞쪽 다리는요, 어, 종아리하고 허벅지 뒤쪽하고 붙은 상태고요.
그리고 허리는 세워주는 거예요. 허리를 구부리시면 안 되고 허리를 세워주세요. 자, 무릎 누르지 않아요. 그냥 내 아랫배 힘을 주고요. 배 근육으로 아랫배 힘으로 버티고 계시는 거고요. 자, 이제 이 상태에서요. 어, 지금 뒤에 있는 발을요, 제가 꺾을 거예요. 무릎을 그대로 누르시고요. 자, 꺾었어요. 발가락을. 이 상태로 그대로 올라갑니다. 올라가요. 올라가서 이 무릎을 쭉 펴주시는 거예요. 자, 앞무릎, 뒷무릎을 다 펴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쭉, 쭉 펴주시고 상체를 내려가는 거예요. 자, 상체가 안 내려가지면 이 뒤쪽으로, 엉덩이 쪽으로만 힘을 주시면 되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상체 내려가요. 내려가서 이마를 종아리에 대는 거예요. 자, 여기까지 하셔도 되고요. 이 상태에서 이 앞발을요, 들 거예요. 들어서 뒤로 올릴게요. 근데 이제 여기까지만 하시면 안 돼요. 다리가 더 안 올라가요. 이 다리만 들기는 힘드니까요. 다리를 어느 정도 올린 다음에 이 양쪽 팔 사이로 어깨를 집어넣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다리 올리는 것까지는 안 하셔도 되는데 만약에 내가 컨디션이 허락한다 그러면 다리도 올려주시는 거고요. 자, 반대쪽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다리를 넓게 벌린다고 했어요. 무릎을 살짝살짝 구부려서요. 앞무릎이 직각이 되게 하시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직각을 만들고 살짝 틀어요. 중심 잡으시고요. 자, 이 자세가 런지 자세라 그랬어요. 구부렸다, 아, 내려갔다, 올라갔다. 이 자세 런지 자세고요. 런지 자세보다 조금 더 앞으로 민다고 했어요. 자세 낮추시고요. 허리를 충분히 내려주셔야 돼요. 자, 충분히 내려갔어요. 그러면 이제 제 뒤쪽에 있는 발가락을 꺾을게요. 많이 꺾어 놓은 다음에 그대로 올라가고요. 올라간 다음에는 이 앞발이나 뒷발은 움직이시지 않는 거예요. 골반만 움직이시는 거예요. 그대로 무릎을 피면서 뒤로 체중을 이동하고요. 엉덩이 쪽으로 쭉 밀어주세요. 자, 여기까지만 오셔도 돼요. 계속 밀어주시고요. 그러면 지금 이 뒤꿈치도 바닥에 닿아야 되거든요. 이 근육이요, 완전히 다 늘어나요. 그러니까 이 다리에 네 방향에 앞다리, 뒷다리 뭐 다 늘어나거든요. 쭉 늘려주시고요. 어, 여기서 허락하면 이마를 붙이시고요.
자, 이제 여기서 또 허락하면 이 앞에 있는 다리를, 이, 자, 뒷다리 움직이지 마세요. 앞에 있는 다리를 들어서 뒤로 올릴 거예요. 무릎을 쭉 펴고 뒤로 올려서 이제는 다리를 올리는 게 아니고 팔 사이로 어깨와 얼굴을 쭉 밀어주시는 거예요.
어머, 이 지푸라기. <laughs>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 어, 이제 이 단계 중에서 내가 되는 부분에서 멈추시면 돼요. 그리고 며칠 연습하다가 또 그 다음 단계, 그 다음 단계 이렇게 넘어가시면 되는 거예요.
방금 보신 자세는 피라미드 자세라고 해요. 이제 다리를 벌려서 어 이제 높이 견상 자세처럼 한 거고요. 어 지금 보실 자세는 진짜 완전 견상 자세예요. Down dog이라고도 하고요. 어 이 down dog 자세는 요가에서도 많이 쓰고요. 보통 스트레칭 할 때도 많이 쓰시거든요. 다리 뒤쪽이 많이 늘어나요. 피라미드 자세든 이 down dog 자세든 다리 뒤쪽을 스트레칭을 굉장히 많이 해주는 자세이기 때문에 어 제가 정확한 자세로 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견상 자세를 잘 하시기 위해서는 어, 이 테이블 자세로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해서 이 어깨에서 수직으로 팔이 내려오고요. 골반에서 이 무릎까지 수직으로 내려와요. 이 팔과 팔 사이는 어깨 넓이로 벌리시고요. 무릎은 골반 넓이로 벌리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발, 목이 바닥에 닿게 하시는 게 정확한 테이블 자세고요. 왜 테이블 자세냐면 제 지금 요 등허리에 커피잔을 올려놔도 쏟아지지 않게 제가 지금 이렇게 테이블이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하면 어, 불안정하겠죠? 어, 그래서 어, 수직으로 내려오시고 직각을 이루는 게 중요하고요. 자, 이제 위로 올라갈 거예요. 발목을 꺾고요. 어, 최대한 많이 꺾으세요. 위로 올라가요. 올라가서 이렇게 하시는데 지금 체중이 이 팔에 실려 있으면 안 돼요. 제 발을 보시면 지금 뒤, 뒤꿈치도 들려 있죠. 이러시면 안 돼요. 뒤로 쭉 미시는 거예요. 그래서 뒤꿈치가 바닥에 닿게 하고요. 이 체중이 팔에 실리지 않고 아랫배 쪽으로 실리게 몸을 최대한 이 팔 사이로 밀어주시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계속 들어가요. 자, 이 자세가 아니고요. 뒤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. 무릎 쭉 펴주시고요. 제 얼굴 위치 보세요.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바닥을 보고 있죠. 이렇게 보시면 안 돼요. 내 다리가 보이면 안 돼요. 뒤쪽이 보이면 안 돼요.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 바닥에 동전 떨어졌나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. 펴주시고요.
그리고 오랫동안 지탱하시는 거예요. 어, 오 분 정도 하시면 좋아요. 오 분에서 넘어가도 괜찮아요. 시간이 길면 길수록 여러분 팔과 다리, 어깨는 점점 풀어질 거예요. 그 지금 하신 게 견상이고요. 아, 이젠 폴더 자세를 해볼게요. 지금 피라미드나 견상은 약간, 어, 산처럼, 어, 이렇게 산자세라고도 하거든요. 또 다른 이름으로는 산처럼 이렇게 했지만 폴더는 뭐예요? 옛날 핸드폰 이게 완전히 접히는 거 있죠. 폴더. 그 자세예요. 그러면 올라가서요. 어, 이제 상체를 숙이게 되죠. 어, 오늘, 어, 폴더 자세에서 여러분이 유의해서 보셔야 될 것은요. 자, 저 보세요. 다리를 스트레칭 하기 위해서요. 여러분이 이렇게 엉덩이를 뒤로 밀어요. 지금 옆에서 보시면 이 복사뼈하고요, 골반하고요, 일직선이 아니에요. 골반뼈가 약간 뒤로 빠졌죠. 자꾸 이렇게 뒤로 미신단 말이에요. 왜요? 이 다리를 더 많이 늘리기 위해서 쭉 뒤로 미시죠. 이렇게 하시면 내 고관절이 풀리는 게 아니고 허리가 접히는 거예요. 엉덩이를 뒤로 밀수록. 그러면 우리는 지금 고관절 운동을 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엉덩이를 뒤로 빼서 내리시면 안 되고요. 자, 자, 이게 아니고요. 이렇게 내리시면 돼요. 이렇게. 자, 이 선을 보세요. 이렇게 내리시는 게 아니고 이렇게 내리시는 거예요. 오히려 엄지발가락에 힘을 주고요. 뒤꿈치는 바닥에 다 있지만 오히려 힘을 빼셔야 돼요. 그래야 이 골반이 앞쪽으로 이동을 한단 말이에요. 이거 아니에요. 이거 아니고 이 자세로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충분히 내려주시고요. 다리 뒤쪽으로 팔을 감싸시고요. 그 안으로 집어넣어요.
이렇게 하신 게 폴더 자세예요. 요 세 가지 동작은 조금 어렵기는 한데 그래도 여러분이 어, 정말 건강한 고관절을 위해서, 그 다음에 막히지 않은 다리 뒤쪽 근육을 위해서 해보실 만한 거 좀 하셨으면 좋겠는 거, 그래서 추천해 드렸어요.
여러분, 여기가요, 이렇게 지금 나무가 많은 숲속이거든요. 삥 둘러서 제가 이거 숲 안쪽에 있는 건데요. 모기가 너무 많아요. 지금 한 백 방은 물린 것 같아요.
아, 저는요, 지금 영상을 여러분이 이 동작 하나를 보시더라도 좀 자연의 풀냄새가 나고, 어, 초록 빛깔이 많이 나고 꽃이 있는 장소를 일부러 나와서 찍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, 어, 제가 그냥 방 안에서 매트 한 장 깔아놓고 그렇게 찍는 게 아니고 이 하나의 영상을 찍기 위해서 둘러매고 걸어와서 이렇게 찍는데 오늘은요, 모기가 정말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사실은 제가 지금 동작을 하면서 지금 한 백두 방울 물렸네요. 그래서 너무너무 지금 가렵고 너무 힘이 든데, 여러분 제가 이렇게 온 정성을 다해서 모기한테 막 뜯겨가면서 영상 찍었으니까요. 제 영상 찍은 정성을 생각하셔서라도, 어, 좀 많이 봐주세요. 아니요, 그냥 보시면 안 되죠. 여러분이 실천을 하셔야 되죠. 그러니까, 어, 저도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영상 올려드리고, 어, 그리고 여러분한테 조금 더 시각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아까운 피를 다 모기한테 헌납하면서 <laughs> 찍었으니까 여러분도 제 영상 많이 많이 보시면서 운동 많이 하시고요. 자세도 바르게 하시고요. 어, 이쁘고 건강한 골반을 위해서 우리 같이 노력해봐요. 감사합니다. 너무 가려워요. 안녕, 빨리 갈래요.